2조 감성 포르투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눈물 눈물. 총 5개의 요청 댓글이 포르투칼 바로 시작해보죠. 축구판 워킹데드 실사판 LH 호날두 금카, 가성비로 맛있는 캡 에우제비오 금카, 빠르고 강한 한방맨 LOL 곤살루 게드르 금카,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려워. 체감장인 윙어 23챔 디오고 곤살베스 금카, 근육방패로 찢어버리는 EBS 헤나투 산시스 금카, 한방으로 분위기 바꿔버리는 24토츠 후뱅 네베스, 수비 레벨 99 EBS 하파엘 게이로 금카, 믿고 쓰는 형 EU24 주앙 칸셀루, 감성 탱커의 아이콘 BTB 페페 금카, 견문색 수비하는 22챔 후뱅 디아스, 아직 멀었어. 한 번 더. SPL 디오고 코스타 금카. 스쿼드 완성됐고요. 결론, 특성 팀 컬러 202 포르투갈을 9명이 받고 좀비를 연상시키는 LH 호날두 금카와 에우제비의 체감 지리는 한방이 미쳤네요. 양쪽 사이드에서 흔들어주는 게디스와 곤살베, 가성비 좋은 수미와 수비로 공수 다 부셔버리세요. LH 호날두 대체자는 호날두 BOE 금카 시즌이나 CU 에우제비오 6화 추천, 공미의 24토츠 부패 정도면 완벽하겠네요. 팀 개인 전술은 참고만 하세요.